시작. 안녕하세요. 올해도 어김없이 돌아온 WESSY의 회장 김미주입니다. 박수! 자, 발표를 시작하기에 앞서 살짝 자랑 하나만 하자면요. 저희는 탐구 공동체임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활동해온 노력을 인정받아 이렇게 영광스럽게도 작년에 이어서 올해도 이렇게 창심 본선에 진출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이렇듯 결과로 증명하는 저희 팀의 강점이라고 한다면 문과 학생들로 구성되어 있지만 인문학적인 접근에 그치지 않고 수학적 모델링이나 딥러닝과 같은 주로 이과에서 다루는 도구를 활용해서 사회 문제를 분석하고 또 해결책을 제시하려고 시도를 한다는 점인데요. 자, 올해 저희 WESSY가 선택한 것은 바로 전염병 확산 예측 모형인 SIR 모델입니다. 코로나십구가 우리 일상에서 치명적인 영향을 미치게 되면서 SIR 모델이 되게 각광받고 있거든요. 저희는 이러한 모델이 범죄에, 아니 뭐래, 질병의 확산, <laughs> 질병의 전염에 그 국한되지 않고 이렇게 사회 문제에도 응용을 가능할 수 있다는 점에 주목하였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저희, 오, 저희 WESSY가 오늘 발표할 내용은 SIR 모델을 활용한 범죄 전염 양상 분석 및 확산 대응 방지 매뉴얼을 제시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문과적 사고와 이과적 도구의 융합이 과연 어떤 결과를 가져왔을지 함께 살펴보시죠.
저희는 우선 범죄 전염성을 입증하기 위해 여러 논문을 찾아보았습니다. 자, 음, 뭐야. 이 그래프를 보시면 콜레라의 발생 양상과 살인사건의 발생 양상 그래프가 매우 유사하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미국 시카고대의 한 논문에서는 전염병인 콜레라와 살인사건의 전파 속도와 방법은 다르지만 모두 전염성을 띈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또한 미국 법무부가 오백칠십사 명의 수감자를 대상으로 한 설문조사에서 이십이 퍼센트의 범죄자가 자신은 모방 범죄를 일으켰다고 인정하였는데요. 이는 범죄 행위가 범죄자에게서 잠재적 범죄자로, 그룹에서 그룹으로 전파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강조하면서 이러한 범죄 특징은 전염병과 같은 메커니즘을 지녔다고 알 수 있습니다. 저희가 참고한 도서에서도 범죄 행위에 대한 언론의 무절제한 보도나 특종 위주의 발표가 모방 범죄를 증가시키며 범죄를 현실에 끌어들인다고 언급하였습니다. 또한 미국 전 대통령인 조 바이든은 잇따른 미국 내 총격 사건을 전염병으로 규정하고 이를 막기 위한 조치를 발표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범죄가 전염된다는 사실을 증명함으로써 SIR 모델에 대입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먼저 예측값을 도출하기 전 SIR 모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SIR 모델은 감염병 확산을 수학적으로 분석하는 모델로 기존의 SIR 모델에서는 S는 감염될 수 있는 개체, I는 타인을 감염시킬 가능성이 있는 개체, R은 더 이상 감염시킬 가능성이 없는 개체입니다. 저희는 이 모델을 범죄 확산 예측에 이용하기 위해 재정의를 하였습니다. 먼저 S는 아직 범죄자가 아닌 십 세 이상의 사람들로 설정하였고, I는 다른 사람에게 범죄 아이디어를 전파할 수 있는 인구, 그리고 나머지 R은 더 이상 전파를 시킬 가능성이 없는 개체입니다. 이때 S에서 십 세 이상의 인구로 설정한 이유는 십 세 이상의 사람들은 범죄를 인지할 수 있다고 판단한 연구 결과를 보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기존 모델에서 베타, 즉 감염 효과율은 접촉 시 감염시킬 확률과 단위 시간당 접촉수를 곱한 값으로 구하였지만 저희는 이를 기사를 접촉했을 때 모방 범죄를 저지를 확률과 단위 시간당 기사 조회수로 구하였습니다. 접촉률은 영 점 영영영영팔 퍼센트, 기사 조회수는 하루당 삼십만 명으로 베타 값은 영 점 이칠이 나왔습니다. 감마는 회복률로 회복 기간에 관심이 그 관련 사건에 대한 관심이 잦아드는 시간으로 재정의하였는데요. 감마 값을 구하기 위해 신림동 칼부림 사건 등의 연쇄적 범죄 기사 보도량을 분석해본 결과 기사량이 약 이 주 동안 지속적으로 증가하다가 그 이후에 감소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파란 색깔 그래프가 칼부림 사건 등 연쇄적 범죄 사건에 대한 보도율인데요. 이 주 후에도 꾸준히 다시 한번 치솟은 걸 보아 모방 범죄들로 보도율이 다시 증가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저희는 SIR 모델을 적용하여 범죄자의 수를 한번 예측해 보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첫 칼부림 사건 발생 후 백이십 일 내에 전체 국민의 약 삼분의 일 정도인 천오백만 명의 범죄자가 생긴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심지어 코로나 시기에 있었던 일 점 칠이라는 기초감염 재생산 지수는 이번 범죄에서는 삼 점 삼이라는 훨씬 큰 값으로 도출되었습니다. 여기서 저희는 무언가 잘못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저희가 간과한 변수들은 무엇인지 사고의 초기 과정으로 회귀하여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 결과 예상치 못한 점이 발견이 됐는데요. 바로 범죄는 전염병과 달리 직접적 접촉뿐만 아니고 언론의 비물리적 확산을 통해 관련 정보를 이차적으로 재생산, 아, 관련 정보를 통해서도 전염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언론의 자극적인 보도는 사건에 대한 국민들의 공포심을 조성할 수 있으며 이러한 공포심을 느낀 국민들이 미디어를 통해서 관련 정보를 이차적으로 생산을 한다는 것이죠. 결국 이렇게 생산된, 이렇게 형성된 사회적 분위기가 잠재적인 범죄자들에게 모방 범죄를 일으킬 수 있도록 부추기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범죄는 자신의 의지로 전염 여부를 결정할 수 있는 게, 있, 있을 자, 범죄는 자신의 의지로 전염 여부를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그 기사를 보고도 아무런 영향을 받지 않는 사람, 다시 말해 기사를 무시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저희는 사회, 저희는 범죄가 질병과는 달리 언론의 무분별한, 학, 무분별한 확산과 정보의 이 차 생산으로 범, 이 차 생산으로 범죄가 증가하는, 즉 인포데믹에 의한 전염 양상을 보일 것이라는 새로운 가설을 세웠습니다. 그렇다면 기존 SIR 모델로는 범죄가 얼마나 확산될지 예측하기 어렵다는 것인데, 이 두 가지 요인을 모두 고려하여 범죄의 확산 양상을 예측하기 위한 새로운 모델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질문에 답하기 전에 SIR 모델 내의 전파 경로를 한번 살펴보시죠. 보이시는 SIR 모델은 오로지 S가 I로, I가 R로 한 방향으로만 가는 형태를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사를 접하고도 그 기사에 대한 기사의, 기사를 무시하는 비관론자들, 그리고 그 기사를 접하고 새로운 정보를 재생산할지 말지 고민을 하는 어, 그 E들을 넣은 SEIZ 모델을 사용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SIZ 모델을 활용해 범죄 확산 정도를 예측하기 위해서는 먼저 관련 정보의 확산과 범죄의 증가 간의 인과관계를 파악해야 됩니다. 세이지 논문에 따르면 마약 관련 트윗이 범죄 확산과 인과관계가 있다는 것을 증명하였고, 앞서 보시는 다양한 연구들에서도 역시 그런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이 말은 즉슨 정보의 확산이 범죄의 증가라는 인과관계를 나타낸다는 것이죠.
이후에 저희는 SEIZ 모델 시뮬레이터를 구현하여 변수를 직접 조정하면서 어떤 변수가 I의 감소에 영향이 있는지 확인하고 우리가 정책으로 어떤 변수를 조정할 수 있는지에 대해 고민해봤습니다. 첫 번째 그래프에서는 Z와 접촉했을 때 S에서 Z로 갈 확률인 L의 값을 늘린 경우인데요. 그래프상 I의 값이 크게 줄지 않았습니다. 참고로 초록색이 I입니다. 이는 L의 값을 조정하는 것이 I의 값을 줄이는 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거죠. 두 번째 그래프에서는 잠복기인 엡실론의 값을 늘린 경우로 I의 값이 엡실론의 값과 반비례하여 줄어들긴 했는데요. 이 집단에서 I 집단으로 이동하는 기간, 즉 잠복기는 정책으로 제어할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엡실론을 조정하는 정책을 제시하는 데는 한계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그래프는 S와 I 사이의 접촉률인 베타 값을 줄인 경우로 그래프상 I의 값이 베타와 비례하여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죠. 즉 베타를 제어하는 것이 I의 값을 감소시키는 데 효과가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정책으로 접촉률을 줄이는 것은 가능하죠.
이러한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새로운 정책을 제시하기 위해서는 현재 어떤 정책이 시행되고 있는지를 알아야겠죠.
신림역 칼부림 사건 이후 경찰 측에서도 이렇게 대응 방안을 내세웠는데요. 국민의 불안을 해소하기 위해 다중 운집 장소에 대해 가시적인 순찰을 강화하고 또한 흉기 소지 의심자나 이상 행동자에 대한 선별적 검문을 실시하며 흉기 난동 범죄자에 대한 처벌을 강화하기 위해 법적 제도의 신설에서 논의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사이버상의 살인 예고에 대해서도 테러 차원에서 가중 처벌을 할 수 있는 법령 개정을 추진하기도 했죠. 그러나 이런 정책들에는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첫 번째, 대처 방안이 구체적, 단계적이지가 않습니다. 내용만 들었을 때는 정책이 처벌이라든지 아니면은 유사사건 방지에 매우 효과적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범죄라는 것은 행위의 강도 그리고 그로 인한 피해 정도에 따라 상황의 심각성이 달라지기 때문에 차별적인 대응책이 필요한데 이런 현행 정책은 이를 간과했어요, 간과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대처 방안이 구체적이지 않고 또 실제로 집행되는 정책이 매우 희박합니다. 뭐 가석방 없는 무기형, 정보통신망법 등 이상동기 범죄 예방책의 일환으로 여러 법안의 도입이 추진되었으나 입법 차원에서, 정, 입법 차원에서 정밀하지 못한 부분이 있고 우선순위에서 밀리게 되면서 만료 폐기되었습니다. 또한 이전 법안에서의 문제점도 보완하지 못했죠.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빈틈이 많은 현행 정책에서 벗어나 범죄의 궁극적인 원인을 제거하기 위한 정책에 대해 논의해보았습니다.
앞선 활동을 통해 저희는 정책으로 베타 값을 줄이는 것이 결과적으로 범죄자의 수를 줄이는 것으로 이어짐을 알게 되었죠. 이를 바탕으로 사회적 거리두기처럼 범죄 확산 방지를 위한 언론 제재 매뉴얼을 구상해 보았습니다. 여기에 더해 한 연구에서는 속보 경쟁으로 인해 언론사가 자체적으로 사건을 취재하는 과정에서 기사가 자극적으로 변하거나 오류가 발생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하였고, 이에 따라 범죄 보도에서만 언론을 통제할 기관인 일명 범죄보도관리청의 설립을 제시해보았습니다. 먼저 저희는 관련 기사 보도율을 기준으로 총 네 단계의 상황을 가정해보았습니다. 보도율에 따라 단계를 나눈 이유라고 하면 보도율이 높아질수록 사건이 더욱 이슈화되어 정보의 재생산이 증가할 것이고 정책으로 언론의 보도율을 조장함으로써 결과적으로 베타값을 낮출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때 보도율은 이천이십삼 년 신림역 칼부림을 기준으로 설정했는데요. 당시 칠월 이십일일부터 팔월 이십일일까지 언론사 오십사 개의 이상동기 범죄 보도율이 평균 이 점 삼육 퍼센트였기 때문에 이를 바탕으로 다음과 같은 상황을 가정해보았습니다.
네, 그래프 설명 들어가겠습니다. 보시는 게 어, 보도율이 영 퍼센트에서 일 퍼센트 미만인 일 단계 그래프입니다. 다음 보시는 것이 보도율이 일 퍼센트에서 이 퍼센트 미만인 이 단계 그래프고요. 다음에 이 보도율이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미만인 삼 단계 그래프입니다. 보신 것이 보도율이 삼 퍼센트 이상인 사 단계 그래프입니다.
어, 이 그래프 해석을 좀 해드리자면 여기 이 파란색이 G의 그래프거든요. 그리고 이 초록색이 I의 그래프입니다. 보시면 이 두 그래프의 간격이 넓으신 게 보이시죠? 이것은 뭘 의미하냐면 정보를 접한 사람들 중에서 정보를 재생산한 사람보다 그냥 듣고 흘린 사람이 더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그리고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갈수록 이 I와 G의 간격이 줄어드는 게 보이시죠? 이것이 의미하는 바는 정보를 재생산하는 사람의 수가 더 많아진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네, 다음 이 단계에 따라서 저희가 정책을 제시해봤는데 여기서 관건은 I를 줄이는 게 관건입니다. 그래서 일 단계에서는 규제가 필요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래프를 보시면 어, 이미 일 단계에서는 자체적으로 이 I가 줄어들고 있기 때문에 여기 일 단계에서는 정책이 딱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네, 다음은 이 단계인데요. 저희가 사건과 관련한 언론사 자체 취재 보도를 자제할 것을 권고하고 범죄보도관리청의 공식 발표를 위주로 이렇게 보도할 것을 권고하거든요. 이게 왜 이러냐면 저희가 한 자료를 봤는데 거기서 어, 이게 속보 경쟁으로 인해서 언론사가 사건에 대해 자체적으로 취재하면서 그게 기사가 자극적으로 변한다 이런 자료가 있었거든요. 그걸 근거로 언론사의 자체적인 취재를 그러니까 자제시키면 이게 기사의 자극성이 줄어들어서 I가 줄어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음 삼 단계에서는 어, 범죄보도관리청은 언론사당 기사 수를 제한할 수 있습니다. 이 근거가 어떻게 되냐면 어, 삼 단계가 어, 그 칼부림 사건이 삼 단계에 들어간다고 했죠. 이 사, 그 칼부림 사건을 조사하면서 어, 한 언론사에서 여러 명의 기자가 똑같은 기사를 내는 걸 좀 많이 목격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불필요한 접촉을 줄임으로써 우리는 I를 줄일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다음 사 단계는 조금 극단적인 사례라서 이 단계, 삼 단계의 정책을 조금 강화해서 시행하는 방식으로 했습니다. 네, 다음은 저희가 에스이아이지 그래프를 이용해서 이 정책의 실효성에 대해 한번 확인해 봤는데요. 이 단계, 원래 이 단계 정책에 대한 그래프가 없는 이유는 이 단계 정책이 모두 권고사항이라서 정확한 예측이 불가능해서 굳이 넣어놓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삼 단계 그래프를 먼저 보시면 삼 단계가 네, 언론사당 범죄 기사 수를 제한하는 거였죠. 그래서 저희는 칼부림을 사건을 예시로 한번 어, 대입을 해봤는데 칼부림 사건에서는 그 팔십일 개 언론사에서 약 천육백 개 그 기사가 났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언론사당 세 개 기사로 통제를 해버리면 이게 기사 수가 육분의 일 정도로 줄어요. 그래서 대략 접촉률도 육분의 일로 줄어서 I도 그렇게 줄어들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이 그래프가 그 접촉률을 육분의 일로 줄인 그래프고 I가 이렇게 감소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사 단계에서는 그 기사 수도 제한하면서 언론사의 자체 취재를 막죠. 그렇게 되면은 저희가 코로나 때 질병관리청이 보도한, 질병관리청이 그 발표한 내용을 언론이 보도했잖아요. 그래서 다 기사들이 똑같은 내용이었죠. 이렇게 기사들이 단조롭게 변하면서, 그러니까 자극, 덜 자극적으로 되면서 이게 I를 줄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고, 이렇게 그래서 더 급격하게 감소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SIR 모델을 활용해서 범죄의 확산 정도를 예측하는 구체적인 과정과 또 나아가서 모방 범죄가 발생할 확률을 낮추기 위한 정책 제안까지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저희의 발표를 듣고 어떤 생각을 갖게 되셨는지요? 사실 탐구하는 과정에서 많은 한계가 있었는데요. SEIZ 모델에 대한 국내 연구가 부족해서 해외 연구를 참고했음에도 불구하고 변수를 구하는 것에 대한 이해도가 좀 부족했고, 또 에스엔에스 통계 사이트에 접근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값을 도출해내는 과정이 좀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이번 활동을 하면서 다시 한번 느낀 거지만 사회 현상을 정확하게 예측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입니다. 자연과학의 실험 과정과는 달리 인간 사회에는 너무나도 다양한 변수와 또 생각지 못한 상황들이 무작위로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 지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부정적인 영향을 줄여서 더 나은 사회를 만들고자 하는 노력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저희가 이번 창의심화 연구의 주제로 선정한 내용도 이러한 노력의 일환일 것입니다. 지금까지 저희 WESSY의 발표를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행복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미리 메리 크리스마스!